여기 다큐멘터리 캡스톤을 찍기 위해 모인 네 명이 있다.
여러분, 저희 그럼 이제 주제 한번 정해볼까요? 제가 이거 나눠드릴 테니까 아이디어 하나씩 내주세요. 혹시 다들 생각해 보셨나요? 네. 네. 한번 모아볼까요?
나 원래 고등학교 때는 환경에너지공학과를 가고 싶었어.
저는 그냥 제 친구가 비건이라 가지고.
저는 그냥 요즘 플라스틱 쓰레기 너무 많지 않아요?
나는 체험 다큐를 찍어보고 싶었어.
그러면 환경체험 다큐를 만들어 보면 되겠네요.
오. 다 섞어가지고.
음, 괜찮네, 괜찮네.
근데 우리가 환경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뭘까? 솔직히 우리가 전문가는 아니잖아.
뭐, 그럼 같이 공부해보면 되죠.
그렇게 우리는 서울을 돌아다니면서 함께 환경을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다.
저희는 환경 문제에 대해 공부해보고 같이 에코 라이프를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저희 오늘 비건 요리? 비건 요리 재료를 사러 왔어요.
망원시장에 왔습니다.
네, 저희가 사야 되는 게 캐슈넛이랑 파랑 파스타면, 파스타면, 양송이버섯, 당근, 토마토, 계란. 그냥 한번 사러 가볼게요. 여기 망원, 망원시장이 환경을 생각을 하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락앤락통 같이 개인 통을 가지고 오는 거를 되게 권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맞습니다.
뭔가 저기 캐슈넛을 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저기?
여기요?
네.
한번 가볼까요?
이거 하나가 한 몇, 이백 그램? 스마일 체크.
네.
저희가 이렇게 뭐 쓰레기가 생기지 않게 락앤락을 챙겨왔어요. 그래서 락앤락에 샀습니다. 여기? 여기 왠지 양송이 버섯이 있을까? 양송이 버섯은 없나? 아, 근데 당근이 여기 그거에 담겨있네요.
비닐에.
여기 당근도 봉지에 담아파는데 다른 데도 가볼까요?
한번 좋아요, 좋아요. 토마토? 방울토마토 아니면 토마토. 저희 방울토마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여기 파, 파가 있는데 다 이게 너무 크다.
한번 봐볼까요?
그리고 봉지에 다 들어가 있어.
너무 커?
양송이버섯도 있는데 얘가 봉지에 들어가 있는 친구여가지고 일단은 봉지가 없는 대로 한번 찾아볼까요?
네.
이게 다 봉지에 들어가 있네요.
당근 안 쌓여있어.
어, 당근! 당근 안 써있다. 당근. 당근은 여기에 담아가지고. 괜찮아요? 네. 네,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감사합니다.
망원시장 끝까지 가봤는데도 포장이 안 되어 있는 버섯을 못 찾았어요. 생각보다 비닐이랑 랩에 쌓인 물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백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시 Back, back, back.
네. 백.
Back, back. 그러면 쪽파를 살까요?
네. 음.
자, 버섯, 버섯.
버섯. 뭘로 사지? 표고?
표고. 아, 근데 나머지는 다 이게 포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응.
그쵸. 그게 나, 저희도 지금 그걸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니까. 그니까. 응.
그러면 양송이 버섯은 어쩔 수 없이 얘로 구매를 해.
가격도 그렇고. 네, 어쩔 수 없이, 네.
감사합니다. 슈. 문 열어줘. 가 있는 거? 일단은 아까 받았던 파스타면을 구매를 하고 들어갈까요?
면. 네. 잠깐만, 계란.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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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여기 그래도 이제 종류가 다양한데, 어, 얘는 플라스틱이고 얘는 약간 종이 재질인 것 같고 얘는 또 심지어 이렇게 동물복지 유정란인 것 같아서 가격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한번 이 친구를 구매를 해보려고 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laughs> 드디어 장을 다 봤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laughs>
저희가 그날 처음으로 다 같이 비건 요리에 도전해봤거든요. 비건 투움바 파스타랑 토마토 달걀 볶음이요.
저희가 원래는 쓰레기 문제를 공부해 보려고 에코슬로우라는 환경 책방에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비건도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비건에 대해 좀 더 공부를 해보기로 했죠.
자기소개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나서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생태인문 책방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채식과 기후 위기에 관련된 그 데이터 위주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보통 기후 위기를 막으려면 뭐 태양 에너지나 풍력 발전으로 에너지 생산 방식을 바꿔야 된다. 아니면은 뭐 운송 수단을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뭐 전기 자동차로 바꿔야 된다. 이런 쪽으로 좀 많이 기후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육류 및 우유 섭취를 줄여야 한다는 내용이 핵심으로 보고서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
또한 온실가스를 차지하는 백 퍼센트 중에 약 이십 퍼센트가 가축 및 육류 소비로 인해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는 교통수단이 배출하는 온실가스의 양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자면 소고기 일 인분의 탄소 배출량이 자동차 오 킬로미터를 주행할 때 나오는 탄소 배출량과 같다고 해요. 만약 한 사람이 일주일 중 하루만 고기를 먹지 않는다면 연간 이산화탄소가 이천이백육십팔 킬로그램 감소하고 물 소비량을 십삼만 이천사백 리터 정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는 비건 오픈 샌드위치랑 두유 요거트를 먹어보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맛있지? 어떻게 두유에서 이런 맛이 나지?
그치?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다 두유. 사실 콩으로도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러지?
충격.
반응이 너무 웃겨.
개인적으로 이거, 이거 뭐지? 버섯이 진짜 맛있는 것
음,
요거요?
같아요. 음, 씹는 맛도
음.
얘 하기도 진짜 쉬워요.
엄청 있고. 음.
아, 이게 비건 음식이구나 하고 의식을 하고 먹어본 거는 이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해먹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드디어 인고의 시간됐다.
드디어 드디어.
먹읍시다요.
먹읍시다요.
나 이 캐슈넛 크림 맛이 너무 궁금했어, 진짜.
음.
음, 음.
음. 이런 맛이구나.
다들 으, 으.
근데 저 캐슈넛에서 절대 안 날 것 같은 느낌이 뭔가 이렇게 크리미한 느낌이 날 줄 몰랐어.
음. 이런 맛이 날 거라고는 너무 신기하다.
음.
저희가 먹었던 투움바 파스타는 이 동물성 크림 대신에 캐슈넛 크림을 사용한 비건 요리였어요.
아, 이게 알아보니까 채식주의자도 굉장히 다양하게 분류가 되더라고요. 비건, lacto ovo vegetarian, pesco vegetarian, semi vegetarian, 그리고 상황에 따라 때로는 육식을 섭취하는 flexitarian 등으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저희가 해먹은 그 캐슈넛 투움바 파스타는 비건 음식에 해당이 되고요. 달걀 토마토 볶음은 ovo vegetarian 음식에 해당이 돼요.
약간 채식하면 이미지가 어땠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채식주의자 친구가 있으니까 약간 인식이 변한 거지.
채식주의자 생각하면. 음.
그 전까지는 약간 뭐 채식 솔직히 그냥 풀 먹는 건데 맛이 있겠냐 약간 이런 생각을
맞아.
맞아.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되게 저번에 우리 에코슬로 갔을 때 만든 것도 그렇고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전체적으로 음식이.
맞아. 되게 뭔가 이번에 먹어보면서 편견이 깨졌어요.
응,
아, 그 비건 음식은 맛이 없을 거다 약간 이런
응.
어, 어.
게. 약간 우리가 비건을 시작을 하려고 하면은 너무 진짜 풀만 먹어야 돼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뭔가 시작할 때도 뭐 두부만 먹어야 되고 뭐 콩만 먹어야 되고 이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것도 솔직히 파스타인데 비건으로 충분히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응.
음.
뭐 샌드위치도 완전 비건으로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비건 빵이잖아요. 지금 나와 있는 게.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약간 찾아보면은 충분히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그리고 나는 꼭 이게 처음부터 완전 채식해라, 막 완전 고기 다 끊어라, 약간 음. 이러면은 사실 어렵잖아요. 나 같아도 나 내일부터 치킨 못 먹는다 그러면 삶에 낙이 없는데, 근데 그냥, 그냥 선- 약간 일주일에 하루 채식해보자, 뭐 이 주에 하루라도 채식해보자, 약간 이렇게 마음을 먹고 시작하는 게
그치, 못하지. 응, <laughs> 응, 응.
음, 음.
중요한 것 같아.
제 친구 중 한 명이 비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랑 일주일에 하루를 비건데이로 정해놨어요. 처음엔 채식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살짝 부담스러웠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해보니까 전혀 어렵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번에 지구샵에서 산 거. 후드. 아, 이거
어이.
음.
에코슬로에서 샀구나.
저기요.
<laughs> 에코슬로에서 산 거야.
대나무 빨대. 그거 언니 공차 먹고 싶어서 샀다 했는데.
맞아. 맞아. 이걸로 공차를 얼른 먹어봐야 되는데. 아, 근데 공차에서도 그, 그 버블티용 빨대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어, 맞아요.
어.
다회용.
맞아요.
아.
그 reusable 컵 이렇게 거기 위에.
그러니까 나 그거 보고 너무 흥분했어. 아니, 그러니까 요즘, 그러니까 내가 다 다니면서 본 빨대들은 저 예원이 것처럼 되게
응.
응, 응.
좁아가지고 좁은 빨대밖에 없어가지고 아, 나는 버블티를 먹어야 되는데 왜 좁은 거밖에 없지
아.
응, 응.
했는데 그래도 이제 약간 기업들에서 그런, 그런 약간 뭐라 해야지? 니즈가 반영이 되고 있나 봐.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응.
음. 어, 기업들도 이제 확실히 환경 윤리를 신경 쓰고 있는 게 러쉬나 록시땅 그리고 이니스프리 같은 기업들도 이제 친환경 패키지를 쓴다거나 리필 제품을 내놓고 있거든요. 이게 그 에코, 아, 알맹에서 산 소프넛이거든요. 보이나? 이걸 이제 물로 끓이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로 저희 오늘 먹은 거 설거지를 해보겠습니다.
약간 흔들었어야 돼, 이거. 이게 softener 쓰는 방, 그게 되게 다양한데 나는 그냥 여기다 묻혀가지고 해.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조금 묻혀가지고 큼지막한 친구들만. 이게 소프넛인데 저는 이걸 알맹이라는 친환경 세제 리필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플라스틱 쓰레기 없는 친환경 로션바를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사장님은 왜 천연 제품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됐을까? 우리는 사장님과 대화를 나눠보았다.
세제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도 이미 공산품이라서 쌓여 나와서 쓰면 쓸수록 플라스틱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재활용이 되긴 하겠지만 아예 재활용이 되기 전에 쓰레기를 줄이는 게 프리사이클링이잖아요. Recycle 전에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아, 나 정말 세제는 써야 되겠고 세제를 플라스틱 프리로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 보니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나 세제도 조금 그렇게 플라스틱 프리로 사고 싶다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친환경 세제를 좀 더 싼 가격에 같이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리필샵을 열게 되었습니다. 저는 희생하거나 금욕적으로 환경운동을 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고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있고, 저는 자기를 돌보는 가장 좋은 삶의 방식이 친환경 생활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도 조, 좋은 사람, 되게 중요한 사람이 왔을 때 일회용 용기에 음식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것들을 일회용을 쓰지 않는 생활은 자기를 굉장히 소중히 한다는 자기 돌봄을 하는 삶의 밑바탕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시민들의 힘으로 조금씩 줄여나갈 수 있을지 건의하고 모이고 떠들고 더 다, 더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것들이 시민들의 힘으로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친환경 생활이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다? 이거는 단기간에 생각하는 거고 장기간 자기 삶을 두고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점이 많습니다. 물론 돈도 훨씬 적게 듭니다.
어, 저희가 만든 이 로션바는 제로 웨이스트 제품인데요. 제로 웨이스트 제품은 쓰레기를 배출하지 않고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잉여 자원들을 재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저는 이런 제로 웨이스트 제품이 있다는 거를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처음 알게 됐는데 찾아보니까 서울에 플라스틱 없을 지도라는 게 있더라고요. 어, 그 중에 더피커라는 zero waste shop을 저희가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어요. 더피커는 국내 최초 zero waste shop인데 유통하고 판매하는 과정에서 친환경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뭔가 사고 싶어지지 않아요?
맞아. 괜히, 아니, 나 이런 거 되게 재질 좋아한단 말이야.
음,
나 나무 재질도 좋아하고 약간 린넨 재질도 좋아한단 말이지.
음. 음.
소창 wipes래. 약간 뭐지? 휴지, 휴지나 물티슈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천 같은 거 빨아서. 사실 이 매장이 온라인 매장도 있어가지고 제가 오기 전에 미리 봤었는데 나는 이게 제일 신기했어.
음.
그 화장솜 재사용할 수 있는 화장솜. 천 번 쓸 수 있대요, 이거 하나.
천 원이요?
어. 그리고 약간 이거 팩할 때 써도 돼.
아, 이 올, 올, 아.
어, 어, 어.
네, 그냥 판매할 때 포장이 없는 것 자체도 중요하기는 한데 방금 이런 대마 소재처럼 생산 단계에서도 얼마나 건강하게 생산이 되고 이렇게 전, 이제 전달해주는 유통 과정, 그리고 또 사용할 때 얼마나 오래 쓸 수 있고 가능하면 고쳐 쓸 수 있는지, 그리고 다 쓰고 폐기했을 때는 어떻게 자연화되고 자, 자원화되거나 이제 조금 썩는지 이런 것들이.
네네. 어. 아, 그냥 저는 궁금했던 게 어떻게 이 기업?
네네.
어떻게 이 브랜드를 만들게 되셨는지, 왜 만들게 되셨는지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이거 보면서.
아, 그래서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미 나온 쓰레기에 대해서 조금 포커스 맞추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폐기 단계에 좀 집중하는 것들도 굉장히 필요하기는 한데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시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생산하는 그 단계에서도 조금 이렇게 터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다 보니까 좀 소비 단계에서 아예 쓰레기가 나오지 않을 수 있는 방법들을 환경을 좀 조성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창업을 하게 됐죠, 아무래도. 네.
저는 제로 웨이스트 제품 입문용으로 대나무 칫솔을 구매를 했어요. 우리가 평소에 쓰는 플라스틱 칫솔은 재활용이 안 되고 썩는데 오백 년이 걸린대요. 그런데 대나무 칫솔은 빨리 썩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대나무를 베는 것도 환경을 파괴하는 게 아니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대나무가 다른 나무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자라는 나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재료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이게 대나무로 만든 다회용 화장솜이에요. 아, 대나무 섬유로 만든? <laughs> 내가 카메라 앞에서 화장을 지우다니. 근데 잘 지워져. 내가 이거 지금까지 여러 번 썼는데. 이렇게 빨면은 요렇게.
이빨 닦을까요, 이제?
좋아요.
나도, 나도. 아, 세은이도. Here, here you are.
Thank you, thank you.
오, 대나무 치약.
치, 치약.
<laughs> 칫솔.
에헤. Good.
끝.
상쾌했어.
잠깐 조심히 나가요.
못 나갈 것 같은데 나갈 수 있나?
나갈 수 있어.
음.
어서 오시오.
아, 이거 그거야?
음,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뭐지, 뭐.
볼래요?
뭐야, 봐봐.
짜짜짠. 이게 짜자잔.
오.
이번에 공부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건데 쓰레기 일지라는 게 있더라고요. 쓰레기 일지는 하루 동안 쓴 쓰레기가 얼마나 되는지 기록하는 건데 이번 기회로 한번 써보게 됐어요.
이거 하니까 그래도 뭔가 달라?
약간 생각보다 좀 귀찮아요.
응, 응.
그, 어, 그림 그리고 옆에 글 쓰는 게 생각보다 귀찮아서 무의식적으로 아이씨, 이것도 쓰- 또 써야 되는데.
귀찮지.
그래서 약간 좀 덜 하게 되는 느낌도 있고, 이렇게 총체적으로 이렇게 돌려보면은 얼만큼 썼다 이런 게 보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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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야, 내가 생각보다 쓰레기 진짜 많이 쓰는구나 이렇게 느껴져요.
음, 음. 아, 근데 확실히 한눈에 딱 보이니까.
응, 맞아요.
우리가 의식을 해도 이만큼의 쓰레기가 나오는데 의식하지 않고 살았을 때는 더 많이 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쓰레기 일지를 쓰면서 경각심을 느꼈던 것 같아요.
세연이 이거 만든 거 썼, 썼어? 어, 아니, 우리 엄마가 이거 내가 막 쓰는 거 보더니 어, 엄마도 가보면 안 되냐고 막 그러는 거야.
응, 응. 오,
세제 리피샵 막 그런 것도.
오, 응, 응.
그러니까 가족들도 확실히 내가 막 이런 거 하니까 옆에서 막, 어, 관심을 가져.
관심이 생기는.
막 조카들도 막 나 장 보러 갈 때 지네끼리 막, 야야야, 저거 챙겨 막.
응.
그래서 장바구니 막 챙기고.
아, 장바구니. 좋은, 좋은 자세다. 좋은 자세야.
맞아, 맞아.
그렇게 우리의 에코 라이프 도전은 마무리되었다. 우리가 공부하고 체험한 가운데 우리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다들 환경오염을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을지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정확히 무엇을 실천해야 환경오염을 막을 수 있는지는 잘 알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번에 같이 공부하고 직접 체험해보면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실천 방안들이 있다는 것에 놀랐어요.
예전에는 환경을 위해 노력한다 하면은 아무래도 부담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환경을 위해 즐겁게 실천할 수 있는 게 많구나, 그런 걸 알게 돼서 정말 좋았어요.
환경을 보호하는 삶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으니까요.
저희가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어느 날을 기점으로 확 변화하기보다는 점차 점차 실천하면서 변화하면 된다라는 거였거든요. 부담을 가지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의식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노력하는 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별거 아닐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작은 실천을 멈추면 세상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조금이라도 더 고민하고 작은 거라도 꾸준히 실천을 하고 싶어요. 그게 큰 흐름이 될 때까지.